안녕하십니까. 디지털 불교대학 제십칠 기에서 공부하고 있는 천수 남승춘입니다. 저는 불교를 왜 믿어야 하는가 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은 부처님께서 수행을 통하여 다른 사람이 미처 깨치지 못하고 터득하지 못한 아주 심오한 성스러운 부분에서부터 일반인들도 알 수는 있지만 평범하여 별로 느끼고 있지 못한 부분까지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타 종교에서 신앙하거나 다른 성인들께서 말씀하셨던 모든 영역을 총망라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교 사상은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공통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불교를 믿지 않거나 불교 공부를 덜 한 사람은 전체를 알지 못하고 일부분만 보고 있기 때문에 마음을 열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불교를 믿는 사람은 다른 종교를 인정하고 배려하지만 반대로 불자가 아닌 이웃 종교에서는 불교 자체를 인정하려 하지 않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불자를 맹비난하면서 자기가 믿는 종교로 돌아오도록 상대방의 생각, 판단, 자유로운 의사결정까지도 구속할 정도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불교는 우주 공간의 모든 것을 인정하고 수용하면서 살아갈 것을 가르치고 개인의 자유와 행복을 존중해 주려 하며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는 자비로운 마음을 일으킵니다. 사람은 불자이거나 불자 아니거나 누구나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행복하게 사는 것은 자기 자신이 만족하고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가까운 부모, 형제, 자매, 친지, 조금 더 나아가면 이웃, 사회, 국가가 평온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부모, 형제가 죽거나 아프거나 하여 불행한 일이 생겼을 때 나 자신도 마음 아파 불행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나 자신과 주위의 모든 분들이 다 함께 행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생이요 공존이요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불교를 왜 믿고 살아야 하는지 한 가지 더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유와 평등, 행복을 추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고자 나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간다운 행복한 삶에 만족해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이야말로 마음의 평온과 행복을 얻을 수 있고 지혜로운 마음 선정의 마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평화와 평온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탄이라는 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행복지수 일 위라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풍부한 유럽의 많은 국가와 미국, 가까운 일본 등 선진국도 있지만 불교 국가인 부탄이 행복하게 사는 국민이라고 한다면 어떠한 마음 공부를 하여 깨우침을 얻어야 하는지 한 번쯤은 깊이 생각해 보아야 답이 나올 것입니다. 불교는 타력신앙의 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수행 실천하는 종교인 것입니다. 맹목적으로 소원을 빌기만 해서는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훌륭한 부처님의 가르치신 말씀, 즉 경전을 공부하고 실천해 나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경전을 공부하였으면 하나하나를 생각해가면서 실천해 나가는 수행을 하여야 합니다. 알면서 실천하지 못하는 것은 용기가 없고 어리석은 것입니다. 경전 공부를 하는 것은 내가 실천해 나갈 덕목을 익히는 것이고 실천을 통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행동으로 옮겨 봉사하고 선업을 쌓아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저도 어릴 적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종교는 불교라고 하고 살아왔지만 불교는 무엇인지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불자로서의 신행생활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불교대학을 거치면서 점차적으로 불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보니까 조금씩 좋아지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오계를 알고 불교의 문화 행사를 통하여 좀 더 불자 아닌 사람과 다르게 행동하고 또한 다른 불자님들과 조금 더 깊은 공부와 수행 실천을 해나가고 있지만 저 자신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충분히 느끼면서 부처님의 제자, 부처님의 자식의 도리를 실천하면서 사는 전문 포교사가 될 것을 다시 한번 마음 가다듬어 봅니다. 감사합니다.